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월 십구일 금요일 십 분 말씀 올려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를 읽어드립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예수께서 권세 있는 말씀을 선포하시고 많은 이적을 행하셨을 때 많은 사람들의 반대에 부딪히기도 하셨지만은 그 표적과 말씀 권세 앞에서 조용히 고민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온 니고데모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니고데모는 바리새인 중에 한 사람이고 특별히 산헤드린 의원의 한 사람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국의 바리새인 사람들은 예수님을 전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사이비로 생각을 하게 되고 예수를 몰아내려고 한 그 당이 바리새파 사람들입니다. 근데 오늘 니고데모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 표적들, 저 이적들이 하나님이 하게 하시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냐. 야, 이상하다. 이런 고민을 하게 된 사람이 바로 니고데모입니다. 그래서 환한 대낮에는, 대낮에는 예수님을 만났다가는 출교를 당하게 되고 자기의 자리가 자리에서 쫓겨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좀 비급하긴 하지만은 밤중에 몰래 예수님을 찾아와서 자기의 고민을 토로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겁니다. 유대인의 지도자라 니고 지도자인 니고데모가 밤에 예수께 와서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이런 표적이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어, 마음에 고민한 흔적이 나타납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 니고데모가 무슨 질문을 하시는 줄 아시고 거두절미하셔서 바로 천국에 관한 말씀, 메시아를 통해서 천국 가게 되는 본 어, 핵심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는 이런 이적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 질문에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런 대답을 안 하시고 바로 천국에 들어가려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그런 핵심적인 말씀을 하게 됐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난다고 하니까 니고데모는 또 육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니 무슨 거듭납니까? 예? 어떻게 사람이 늙으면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두 번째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이 생물학적인 그런 생각을 하니까 이게 예수님의 말씀하고 전혀 맞지가 않습니다. 동문서답을 하게 되는지요. 그때 예수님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거듭난다 하는 것은 육적인 것이 아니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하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혈과 육으로 이어받는 것이 아닙니다. 물과 성령으로, 다시 말해서 물세례를 받고 성령의 불세례를 받을 때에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 속죄의 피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그 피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게 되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입게 된다는 말씀을 하게 된 것입니다.
물세례와 불세례를 받게 되었을 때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고 그 피의 권세로 죄사함을 받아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성경적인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된다는 이 말씀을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에 천국 가는 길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많은 종교인들이 이 말을 들으면 기독교인들은 너무 편협적이다. 어떻게 자기들의 종교만 옳다고 그러고 구원이 자기들의 종교만 있다고 그러느냐 말하는데 이것은 편협적인 것이 아니라 사실이고 진실입니다. 진리입니다. 오늘 더 확대 해석을 하게 되면 예수님은 피조물이 아닙니다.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잠시 사람의 몸을 입으셨으나 본래는 하나님의 영원 전부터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한 말씀 속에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인간에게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왜? 예수님만이 죄가 없으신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있는 인간이 피조물로서 헌신적인 열정을 가지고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 할지라도 그 제물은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왜? 죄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예수님은 죄가 한 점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피를 흘렸을 때에 그 피를 믿는 자마다 내 속에서 성령의 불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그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죄사함을 받게 되고 천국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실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게 된 그것이 바로 메시아를 통해서 천국에 가는 그런 길을, 길에 대해서 큰 고민을 하고 있는 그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그 중심을 아시고 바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세상 사람들 니고데모 같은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구원의 길은 어디냐? 뭐 어느 종교를 믿든지 다 종교는 착하게 살라, 착하게 살면은 다 좋은 곳에 간다, 막연한 그런 주상을 하고 있습니다. 결코 천국의 길은 막연하게 짐작해서 가는 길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은 자신을 통해서 많이 구원을 받는다는 확실한 말씀으로 선을 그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독생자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시키신다는 이 말씀은 불변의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니고데모의 밤중에 찾는 그 궁금증처럼 예수님에 대한 모든 의문을 덜덜 덜어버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천 년 전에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죽음을 확실하게 믿으면서 그 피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죄 사함을 받아 영생의 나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부활의 자료로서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천성을 향해서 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